더 이상 속지 마세요. 진짜 리뷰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건강한 발걸음을 응원하는 디지털 만보기. 걷기 운동을 즐겁게 시작하세요. 산뜻한 분홍색 만보기로 매일 만보 달성. 지금 바로 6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캠핑 감성을 더하는 맥스라떼 미니 스토브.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탠저린 색상의 전용 케이스까지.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캠핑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3위입니다. 튼튼하고 안정적인 Litepro 더블 킥스탠드가 7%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브롬톤, MTB, 로드 자전거 등 다양한 자전거에 호환 가능하며 24,900원에 만나보세요. 자전거 거치, 이제 걱정 없이. 2위입니다. NS 퓨리어스 라바 스퀴드로 대구, 타이라바, 타코 낚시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502 블랙 펄 색상이 매력적인 라바스퀴드 3개 입으로 4,320원에 잊지 못할 손맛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펀라이드 전동 킥보드로 즐거운 라이딩 시작하세요. 앉아서 편안하게 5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휴대와 보관도 간편한 옐로우 킥보드로 당신의 출퇴근길이 더욱